윤석열 대통령이 부른 설맞이 노래를 풍자해서 불렀다가 저작권법 위반으로 고소당한 가수 백자 씨가 오늘 경찰에 나와 조사를 받았습니다.
백 씨는 문화예술인에 대한 탄압이자 표현의 자유 침해라며 경찰 조사 자체가 행정력 낭비라고 비판했습니다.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탄핵이 필요한 거죠.
풍자해도 괜찮습니까? 그랬더니 권리라고 해놓고 이제 와서 이거 고소하면 되겠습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백 받고서 입 닫을 때 그 순간이 바로 김건희의 음, 특검이 필요한 거죠. 나라는 망해도 맨날 지가 술이나 처먹고 나뒹굴 때 그 순간이 바로 윤석열의 탄핵이 필요한 거죠. 탄핵이 필요한 거죠. 탄핵이 필요한 거죠.
Seven tiny teardrops fall, make a river in the rising of the day, in the Of the dawn, seven tiny teardrops fall, make an ocean sweeter than all.
네, 우리에게 사랑이 필요한 거죠. 저도 가끔씩 이 노래 부르는데요. 또 대통령이 이 노래 부르니까 이게 좀 아, 이런 노래를 계속 불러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와 관련된 문제가 생겼어요. 음. 가수 백자 티비라는 데서 이거를 방송을 했는데 이거와 관련된 명예훼손 사건이 벌어졌다고 하는데 음. 명예훼손 주체가 케이티비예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음. 박선아 교수님.
네. 우선 초기에는 이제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이제 고소를 음. 했었는데, 이제 저작권법에 보면은 공공저작물의 자유이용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대통령이 이제 출연을 해서 케이티비에서 이제 방송을 했던 그 일 차 저작물은 이제 공공저작물임이 명확하죠. 어떤 개인의 사적 용도에 의해서.
원래 케이티비 내용은 널리 국민들이 열심히 보면 좋은 거
그렇죠.
맞아요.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음, 그걸 이제 개사를 해서 본인의 어떤 유튜브 방송에서 사용을 했던 것인데, 그게 이제 공공저작물임이 명확하고, 어, 조롱의 목적으로 왜곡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이제 저작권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는데, 그 부분들이 법리적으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제는 대통령의 인권을 침해했다라고 얘기하면서 명예훼손 사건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전화를 하는 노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위법의 점을 좀 살펴봤더니 이게 명예훼손이라는 것은 사실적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가사를 보면은 사실의 적시라기보다는 기존의 그 가사를 갖다가 패러디해서 어떤 정치적인 의견을 표명하는 정도.
그렇죠.
그래서 예술의 방법을 써서 풍자, 그래서 패러디를 한 것에 불과한데, 그리고 누구나 보면은 애초에 그 케이티비 영상을 갖다가 뭐 변작하거나 마치 자기 것인 것 마냥 사용한 것도 아니고, 누구나 보면은 그것을 활용해서 이 또 다른 저작물을 만든 것에 불과한데, 어, 그래서 사실은 정말 고소가 허약하다고 생각을 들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공적 인물에 대해서 어떤 명예훼손의 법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요. 네.
그렇다면 대한민국에서 공적 인물 일 번은 네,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이 명확하고,
정말입니까? 브이아이피 원이 대통령이 아니라는 소리 있는데요.
아, 네. 뭐 또 그것도 정치적 견해의 하나로 네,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본다라면은 사실은 어, 이렇게 예술가에 대해서 이렇게 유튜브 저작물에 대해서 삭제 요청에 그치지 않고 그 이상의 이렇게 형사 고소까지 한다라는 것은 정말 수많은 남용 중에서 이런 그 권한의 남용에 해당하고 예술인에 대한 탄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저 옛날에 우리 대학 다닐 때 노가바 혹시 기억하세요?
네.
노래 가사 바꿔 부르기.
어.
네.
이건 기본적인 거였거든요.
<laughs> 아, 예.
네.
그리고 모든 문화라는 게 다 이렇게 패러디하고 모방하고 따라 부르는 걸로 시작되는 건데 이호찬 위원장님 모르는 표정인데
네.
아, 예, 예. 전 누가바는 아는데 노가바는 이제.
저도 몰라요.
음.
네.
아, 노래 가사 바꿔 부르기
<laughs> 네.
아, 근데
이러면서 세대 차이가 난다는 걸
네.
예.
강조하네요.
이 원 영상을 못 봐서 백자 씨가 만든 거를 어떻게 패러디했는지 되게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논란되니까 이제 내려서 못 봤는데 그 대통령이 출연한 그 우리 사랑이 필요한 거죠. 그 영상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전 그거 보자마자 아, 이거 우리가 패러디 해야겠다. 그래서 아.
음.
<laughs> 집행부랑 해갖고 엠비씨 그
그렇죠.
음.
일 층에서 만들까 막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영상 자체가 너무 어색해요.
음, 음,
<laughs> 보면 갑자기 용산 대통령실에 애들이 갑자기 뭐 공굴리기를 하면서 나타나나? 뭐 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십사 년 대통령실에서 만들었다는 영상이라고 하기에는
음.
음,
그 모습 자체도 되게 어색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패러디하면 재밌겠다 했는데 저희가 이거 했으면 또
음.
또 고발당했죠.
<laughs> 고소,
네.
네.
<laughs>
고소하고 막 노조 압수수색하고 막 이럴 수 있었겠구나. 너무 안타깝죠.
음, 라는 생각이 아까 말씀하셨던 공인과 사인의 명예훼손의 경계가 분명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사인의 명예훼손은 철저히 보존, 보호해야 하지만 공인의 명예훼손은 언론 자유보다 이게 앞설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에 대한 기본이 안 돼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박선아 교수님, 케이티비에도 과거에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네. 어, 근데 일단 보도된 바에 의하면 이번에 이제 유튜브에서 사-, 마흔일곱 건에 대해서 사-, 삭제 요청을 했는데 대통령 부부에 관련된 것, 종전에 케이티비가 이렇게 고소를 한 적은 없었다라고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어, 국회, 어느 국회의원실에서 자료 요청을 해서 받아본 자료에 의하면, 예, 지금까지는 없었고 이렇게 저작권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던 것이, 어, 네, 이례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채널이 막혀버릴 수 있는데 이게 카이스트 우리 졸업식장에서 있었던 입틀막에 의해서 유튜브 채널을 막으니까 채널막?
채널막.
채널막 이렇게까지 확장될 수 있는데 이거 큰 위기 아닙니까? 이혜민 위원님.
네, 이거는 사실 어떤 표현의 자유 측면에서 봤을 때 도대체 어디까지를 표현의 자유라고 할 것인지에 대한 선을 긋는 부분인데, 어, 이런 일을 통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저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위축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네.
표현을 이젠 어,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아, 내가 어떻게 하면 고발당할 수가 있어, 이렇게 위축이 되는 부분인데 참 어려운 시대다.
네네.
그리고 조금 전에 카이스트 입틀막 학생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카이스트 입틀막 그 당했던 피해자 학생 만나서 계속해서 소통을 하고 있었어요.
네. 음. 음.
근데 그, 그 학생, 졸업생이죠,
음.
음.
이제. 그 졸업생 또한 본인이 위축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음.
음.
있더라고요.
이게 대학교 일 학년 커뮤니케이션학 입문 시간에 권력에 의한 언론 통제에 의한 위축 효과라고 칠링 이펙트라고
음.
네.
네.
얘기하는데 끝까지 우리 그 대학원생 보호하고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그럼요. 네.
네, 그렇게 해주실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뉴스입니다.